자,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나름 무게중심을 잡은 시기에 예언자들이 나타나서 믿을 수 없는 예언들을 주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쏟아냅니다. 나라와 민족과 신앙의 운명을 올바르게 돌이키라는 이 하나님의 심판 예언은 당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받아들이기가 어려웠습니다. 예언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추상 같은 명령어에 이들은 두려움을 느끼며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의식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오늘날 사도들과 예언자들로 말미암아 터를 놓은 이 그리스도의 비밀, 하나님의 영원하신 목적과 뜻과 계획이 가리워지는 동안 진실로 두려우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일은 거의 일어나지 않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변화가 전혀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 변모되는 일이 거의 없다라는 거예요. 지상교회들과 성도들은 기계적인 사무 일정 수행같이 종교 본산지에 머물고 있습니다. 지상교회들이 하나님 말 명령과 지시를 쫓아 스스로 쌓아 올린 무게중심을 낮추고 자기를 부인하고 이런 말이에요. 겸비하게 하나님의 동선을 걸어왔더라면 날마다 십자가를 지고 그리스도를 따라야 육신의 더러움을, 육체의 더러움을 씻을 수 있는 거예요. 십자가의 길을 걷지 아니하면 영과 마음이 더러워지는 거예요. 이렇게 십자가의 길을 걸어왔다라면, 하나님의 동선을 걸어왔다라면 대한민국이 이렇게까지 어두움과 거짓과 미혹의 영에 농락당하여 불의하고 악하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의 대한예수교 장로회 남녀노소는 음란한 여자 고멜의 자식들과 같이 정체성이 부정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인들은 연기가 좋은 배우에 지나지 않죠. 기독교 신앙을 인정할 수가 없죠. 누가 과연 영적 계몽운동을 펼치면서 전반적으로 잠든 교회들을 깨워낼 수 있을지 알지 못합니다. 어둠 아래 갇혀서 생명과 구원의 빛을 오랫동안 보지 못한 채 죽어가는 이방 땅 갈릴리와 오늘날 대한민국은 같습니다. 우리는 다시 사도들과 예언자들이 놓은 터, 이 그리스도의 비밀을 열어서 그 전부를 드러내고 알려줄 하나님의 메신저, 지혜로운 건축가들을 겸손하고 진실하게 간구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때에 사도들과 예언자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오직 사도들과 예언자들이 창세전에 감추어진 하나님의 비밀 그리스도라는 터를 놓았기 때문에 이 터가 다시 드러나기 위해서는 사도적 예언 사역, 하나님의 목회를 하는 하나님의 메신저들이 반드시 일어나게 되어 있어요. 그들의 메시지를 들을 귀를 준비를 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우리의 귀를 발라주시면 보좌에서 들려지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요.
하나님이 보내신 오메가 때 하나님의 메신저들의 음성을 듣는다라는 거예요. 주님은 하나님의 메신저들을 파송하시고 교회들 가운데 세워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대한예수교 장로회 남녀노소들이 회복될 수 있어요. 자신 안에 그리스도의 생명이 실체로, 이 생명은 빛이라, 사람들의 빛이라 요한복음 1장이 말하죠. 이렇게 생명으로 실체로 드러나지 않고서 오늘날 불법한 자들이라는 패거리 세력들로부터 기독교 신앙과 자유를 지키는 선한 싸움이나 영적 전쟁은 수행하지 못합니다. 큰 음녀 바벨론이 2032년에 나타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제가 봤으니까. 예, 짓고 있는 단계예요. 하늘까지 닿은 곳에 이렇게 갔으니까. 어둠과 캄캄함에 뒤덮여가는 대한민국의 바라건대 예언자 호세아와 같은 하나님의 메신저, 이 지혜로운 건축가들이 그리스도의 비밀을 드러내서 말하기 시작해야 합니다. 저는 중간 심판적 화마로 말미암아 대한민국이 통일 후 양의 국가, 피난처 국가로 주가 오시는 길을 예비하는 나라가 되도록 기도합니다. 그때야 우리가 읽었던 호세아 1장 10절부터 2장 1절의 약속과 회복을 보리라고 믿습니다. 다시 대한예수교 장로회 남녀노소들이 거룩한 하나님의 아들들로 하나님의 영광을 만물 가운데 드러내기를 소망합니다. 그 차일드가 아니에요. children이 아니에요. son이에요. 아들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자신 안에 충만하게 실제로 드러난 하나님의 그릇들을 아들들이라고 말을 해요. 10절에 보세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할 것이다. 번성하는 북이스라엘 왕 여로보암 2세가 다스리는 시기에 예언자 호세아는 이스라엘 족속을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떠나 크게 음란한 민족으로 고발합니다. 저는 이 대한민국이 2014년도 7월에 본 음녀의 늪에 수장당한 땅으로 읽습니다. 불의와 악의 평범성이 양심과 진실과 의를 삼켜버려 각자의 눈에 보기 좋은 대로 행하는 질서와 세상이 되어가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대한민국이라는 아젠다는 여야 정치인들이 주도하면서 무지와 거짓과 불법이 모든 영역과 세대와 지역을 삼켜가기에 주의 피파송 의식에 묶인 하나님의 메신저들이 드러내는 행동 메시지만 구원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적그리스도 짐승의 식탁과 질서라는 하나의 목표를 위하여서 새로운 대한민국이 건설되어가는 길목에서 사단발 미혹과 속임은 사람들의 영혼을 가리우고 병들게 합니다. 대한민국이 과연 주님을 만날 준비를 하기에 땅은 진동되는 이 현실을 우리는 감내해야 하고 우리는 지켜봐야 합니다. 남유다 왕들에 대응하여 북이스라엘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은 막강한 군사력과 풍요로운 경제력으로 번영한 마치 하나님의 축복과 능력 아래 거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들 안의 지표들이 그들의 실체를 열어보니까 그 결과는 그들이 하나님께 합당하지 못하다라는 표현만 드러냅니다. 브에리의 아들 호세아는 당장 너희 가운데 큰 음란을 제거하라고 강력하게 책망합니다. 너희는 사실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떠나는 민족과 나라라고 일갈합니다. 그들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의 언약을 이들은 일방적으로 해지하면서 자기들을 위한 나라를 주창하는 이스라엘로 변질되어서 하나님은 음란이라는 주홍 글씨를 그들에게 새겨버립니다. 작금의 대한예수교 장로회 남녀노소도 호세아 예언자의 책망과 심판 언어에 비틀거리며 뒤흔들리고 있는 북이스라엘의 전철을 밟아왔습니다. 주님과 걷는 방향과 다른 방향으로 멀리 떠나감으로 얼마나 서로가 다르고 얼마나 서로 가까워질 수 없는지를 확인해주는 방식으로 이 대한민국은 음란해졌다라는 거예요. 대한예수교 장로회 남녀노소는 상황에 따라 자신의 색깔을 바꾸는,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자신의 종교 본산지를 지키기 위해서 색깔을 바꾸는 카멜레온이라는 거예요. 2020년을 시작으로 거짓과 속임과 미혹이라는 어둠 아래서 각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남녀노소의 실상은 충격적이며 파괴적이기까지 합니다. 저는 이런 사실을 호세아 1장 2절에서 9절에 나타나는 예언자와 음란한 여자 고멜과의 결혼 그리고 자녀 출산으로 파악합니다. 참 예언자가 음란한 여자와 결혼하여 자녀들을 낳는다는 사실만으로도 북이스라엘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의 시기는 막장이라는 거예요. 작금의 대한민국은 민주주의 근간이 송두리째 뽑혀져 나가는 막장 시대를 연출합니다. 저는 그것을 6월 3일이 데드라인 끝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오직 그들은 짐승의 식탁과 질서를 위하여 모든 것들을 통합이라는 아젠다로 세워나갈 뿐입니다. 마귀가 저에게 그 불법한 자를 통해서 말한 이야기예요. 고멜이라는 음란한 여자와의 결혼으로 호세아서는 여호와 하나님과 북이스라엘의 관계를 상징적으로 에둘러서 고발합니다. 예언자를 통한 하나님의 메시지는 이들 아래 출생하는 자녀들을 통하여 납득하기 어려운 방식으로 나타납니다. 참 예언자가 음란한 여자와 결혼하여 자녀를 낳는 사실만으로도 그가 바라는 하나님의 증거는 부정당합니다. 낳은 자녀들로 북이스라엘을 향하여 메시지를 바라는 호세아 예언자는 하나님의 멍에를 짊어지고 있습니다. 예언자가 음란한 여자를 얻어서 결혼한다라는 사실 자체가 오늘 본문 1장 2절을 보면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행했다라는 돌직구입니다. 그리고 둘 사이에 자녀들이 출생할 때마다 여호와 하나님이 내놓는 메시지는 충격적입니다. 저는 작금의 대한예수교 장로회 남녀노소를 향하여 성령님은 어떠한 메시지를 각 단계에서 어떠한 내용으로 내놓을지가 두렵습니다. 각 나라들과 민족들 간 전쟁과 소요, 분쟁과 다툼이 막가파식으로 드러나는 지구촌 현실에서 기독교, 지상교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은 그 책임에서 자유롭지 않습니다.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즉 하나님의 방식과 하나님의 원리와 대립각을 세우는 실체와 질서를 사랑하고 탐닉하는 모습은 비록 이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한다라도 하나님과 원수로서 가증한 일이라는 거예요. 크게 음란함은 오늘날 주술이나 마법, 초혼이나 강신령을 사용하지 않더라도 대한예수교 장로회 현실에서 민낯으로 드러납니다. 자기를 사랑하고 세상을 사랑하고 자기 이름을 내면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을 주님은 가증히 여기시고 불쾌해 하십니다. 다만 우리가 이러한 사실을 모를 뿐이죠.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사랑한다라고 생각할 뿐이죠. 그러나 주님은 너는 나의 길을 걷지 아니하였다. 하나님은 그렇게 부정하세요. 나더러 주여 주여 부르는 자들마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주님은 그렇게 부정하세요. 그들을. 내가 한 방식대로 너는 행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음란한 나라와 민족은 그 출생부터 성결하고 거룩하신 하나님께 합당하지 않다라는 메시지는 본문 2절에서 너는 가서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는 명령어에 나타납니다. 그리고 순차적으로 자녀들이 태어나는데 이스르엘, 로후하마, 로암미라는 자녀들의 이름에 실린 메시지는 가혹하고 저주스럽습니다. 호세아 예언자의 삶을 잠시 생각해 봅니다. 그의 모든 것들이 부정당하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담는 그릇으로 자신이 사용이 되고 여호와 하나님을 떠나 크게 음란한 북이스라엘을 자녀들의 이름으로 정조준하는 그의 사역은 이해되기가 어렵습니다. 그럴지라도 하나님은 음란한 이스라엘에 자신을 나타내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즉 고멜과 그의 자녀들의 이름과 같은 대한예수교 장로회일지라도 성령님은 여전히 그들 안에 하나님의 비밀 그리스도를 나타내시기를 원한다라는 거예요. 내가 보는 눈이 없고 듣는 귀가 없고 깨닫는 마음이 둔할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의 방식으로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나타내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다른 것들이 아닌 그리스도의 생명이 이들의 눈이 멀고 귀가 닫혀서 갈 바를 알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의 긍휼 가운데 이 대한예수교 장로회를 인도하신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짐승의 식탁과 질서가 마련되는 2031년까지 오직 그리스도 생명 안에 담긴 하나님의 목적과 뜻을 알고자 날마다 주의 이름을 불러야 합니다. 마치 본문 7절이 말하는 바 내가 유다 족속을 긍휼히 여겨 그들을 여호와 하나님으로 구원하겠고 활과 칼이나 전쟁이나 말과 마병으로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이 임마누엘 하나님으로 대한민국을 구원하시도록 겸손히 부르짖어 간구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중간 심판적 화마가 없이는 대한민국이 양의 국가 피난처 국가라는 하나님의 대의를 짊어질 수 없어요. 그 하나님의 대의를 선택하는 것은 대한민국이 1월 12일부터 6월 3일 자신의 선택이에요.
이런 대한민국으로 살아갈지 아니면 피난처 국가 대한민국으로 이 마지막 때 짐승의 질서와 세상에서 주가 오시는 길을 예비할지는 우리들의 선택이에요. 대한민국의 종자씨들의 선택이에요. 작년 5월 달에 주님이 말씀하셨으니까 너희들의 선택을 너희들은 당할 것이다. 투표하러 가다가 주님이 나에게 말씀해 주신 거예요. 그가 어떤 짓을 할지 일도 모르잖아요. 자, 본문 3절 이하 고멜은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이스르엘, 곧 북이스라엘을 향한 메시지를 받습니다. 이스르엘은 애후의 집의 몰락과 북이스라엘의 패망을 예언합니다. 이스라엘의 피는 이스라엘 나라의 끝, 이스라엘 골짜기에서 이스라엘의 활이 꺾이는 어두운 결말의 트리거가 됩니다. 이 아들이 낳다라는 것은 트리거, 방아쇠처럼 하나님의 심판과 북이스라엘의 패망과 멸망이 확정적이라는 거예요. 26년도 주님께서 방아쇠를 당기는 트리거 사건이 나타나요. 자, 이후에 딸 로후하마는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는 나라와 민족이다, 이런 의미죠. 그 후에 아들 로암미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다 라는 메시지예요. 이러한 이름을 자녀들의 이름으로 사용하는 신앙 부모는 없지만 호세아 예언자의 자녀들은 북이스라엘이라는 족속의 멸망을 기정사실화하는 심판 예언입니다. 자녀들의 이름은 결국 여호와 하나님은 더 이상 너희의 하나님이 되지 아니하시리라는 저주를 말한다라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이 놓여지지 않는 나라들과 민족들은 참담합니다. 예레미야 애가를 읽어보세요. 악인들이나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마저 해와 비를 주시는 자비로우신 하나님이라고 나타나는데, 이 자비로우신 하나님이 더 이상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시는 대상이 이스라엘 족속이라는 거예요. 언약적 저주와 심판이 언약 백성들 이외에 철회되지 않는 현실은 언약이 지닌 엄숙함을 말해줍니다. 저는 대한민국이 짐승의 질서와 식탁을 마련하는 자들 아래에서 자유와 해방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의 대의를 짊어지고 주가 오시는 길을 마련하는 나라와 민족으로 마지막 때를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2015년부터 너는 기도하라 해서 기도해 왔어요. 비록 지금은 음란한 자식들 이스라엘, 로후하마, 로암미와 같을지라도 반드시 주님의 개입으로 임마누엘 하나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본문 2장 1절의 증거대로 암미라, 루하마라 하는 영광이 회복되리라는 믿음을 갖습니다. 냉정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현실적으로 보면서 장차 이 대한민국이 음녀의 늪에 수장당한 채 어떻게 되려는가 비틀거리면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기대합니다. 마침내 나라와 민족의 국운이 끝나버리는 현실이 오더라도 내 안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 영광의 소망 그리스도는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믿음을 지키려 합니다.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다. 흔들리지 아니하고 요동하지 아니하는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 영광의 소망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25년부터 31년 하늘과 땅 모든 것들이 뒤흔들리는 가운데, 자신도 뒤흔들리는 가운데서도 주의 길을 걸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기도가 내 안에 그리스도가 생명의 실체로 드러나야 돼요. 마음을 덮고 있는 종교적 수건을 온전히 제거하시고 그리스도 얼굴에 있는 하나님을 아는 빛을 내 마음에 비춰달라고 간구해야 돼요. 그래야 십자가라는 제단이 내 영 가운데 놓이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의 성전으로 지어져 갈 수 있고 의와 성결과 거룩의 성벽으로 세상과 구별될 수 있어요. 성벽이 없는 자들, 성전이 되지 못한 자들, 성 밖으로 다 쫓겨나잖아요. 지금의 위험천만한 평화는 평화가 아니며 지금의 번영은 번영이 아니고 지금의 안보와 국방은 내일을 지탱해주지 않는 현실에 갇힌 이 대한민국에서, 그리고 호세아 예언자가 규정한 크게 음란한 나라와 민족과 같은 대한예수교 장로회 남녀노소 가운데 여전히 움직이시는 하나님 나라 동선에 십자가의 길에 나의 마음과 몸을 동여맨다라는 거예요. 주님은 자신이 선택하신 자들을 전부 다 십자가의 길로 부르세요. 너는 준비하라. 주님께서 잡히시던 날 밤에 십자가의 그 길을 걸어갈 때 제자들에게 어떻게 말씀하셨어요? 마가복음 보세요. 일어나라, 함께 가자 말씀하셨어요. 호세아의 삶이라는 이 하나님의 극약 처방에도 흔들리지 않는 자기 확신이나 무지는 분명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가 그에게서 말라가는 현실을 보지 못하게 합니다. 우리는 깨끗하지도 선하지도 정의롭지도 공정하지도 양심적이지도 못합니다. 우리는 20년부터 25년까지 이거 다 내다 팔았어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투아웃이라. 28년, 29년 삼진아웃 당할 거예요. 종교 본산지는. 우리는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기독교로 종교적일 뿐입니다. 그러나 오늘이라는 동안에 대한예수교 장로회 남녀노소는 십자가로 나아가는, 그리스도께 나아가는 길을 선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나의 선택이에요. 예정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누구는 지옥 보내고 누구는 천국 보내고 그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예정이라는 것은 에베소서에서 나타난 대로 하나님의 영원하신 목적을 하나님이 정하셨다라는 거예요. 그걸 알지 못하니까 막 지금까지 박터지게 서로 싸우고 쓰잘데기 없는 말로. 아담은 죄를 짓지 않을 때에 자기가 선택해서 타락했잖아요. 하나님의 영원하신 목적과 계획, 그리스도 안에 감추어진 그 하나님의 생각과 소망과 하나님의 그 마음을 버렸다라는 거예요. 북이스라엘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라는 중흥기가 이 대한민국에 없더라도 아직 이 땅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불리워지고 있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는 자들이 있다면 우리는 회복의 길로 걸어갈 수 있습니다. 호세아의 저주 이후에 주어지는 복음은 그게 10절, 11절, 2장 1절이에요. 이 언약적 심판과 저주 후에 회복이 나타나요.
자, 이 복음은 여전히 우리 가운데 살아 있습니다. 우리는 주가 하시는 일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그의 걸음에 붙들려야 합니다. 기도합시다.